2년 전에 기사 봤는데 그 가짜 깁스 판매가 명절만 오면은 판매가 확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주부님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아, 그리고 명절 끝나고 홈쇼핑 매출 늘고.
그렇죠.
여자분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제.
아니, 아침마당 진행자인 줄 알아서 주부님들이 나와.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들었어요. 남편은 그 말은 그대로 남의 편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죠.
가족 엄마랑 싸우진 않게.
제 생각에는 이태리가 이제 중국이랑 한국이랑 똑같아요. 결혼하고 나서 가족을 방문 엄청 많이 해야 돼요. 양족 방문. 근데 제 생각하는 문제가 시댁에 가면 남편이 무조건 아내 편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왜냐면 사실 가장 친한 사람이 남편이잖아요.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랑 내가 제일 친하고 부모님 나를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내가 다 일단 와이프의 편 들어야 되고.
기댈 사람이
왜냐면 이 한 사람의 역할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역할을 안 하기 때문에 싸우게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기네 가족 편 드는 거예요. 와이프가 하나 가기 불편한데 아 우리 엄마인데 왜 자기네 가족 계속 편 드는 건데 먼저 내 생각에는 상대방 자기 결혼한 사람 잘 챙겨주고.
왜냐면 가족 분위기마다 다르겠지만 이게 거꾸로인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서 아내 편을 들면 아내가 또 미움을 받게 될 수 있어서.
그래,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런데 형, 근데 그거는 나중에 해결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어머니랑 와이프 뭐 다툼이거나 문제 있으면 무조건 아내 편이에요. 거기서 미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따가 내가 엄마한테 연락해서 그렇게 불면 되니까 사실.
아, 근데 와이프한테는
부모님이랑 더 친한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아니, 지금 문제는 우리 가는 편인데 왜 이리 말.
잘 챙겨주고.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여자가 없으니까 지금 다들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여자 입장에서 얘기를 할게. 왜냐면은 정말 여자는 시댁에 가면 자기 혼자만 혼자 덩그러니 있고 남편과 가족들이 한 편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정말로 맞아. 남편만큼은 자기 편이 돼줘야지.
그치.
아, 여기에 있는 것도 행복하고 즐겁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 김숙 씨나 장현 씨랑 같은 편이라는 거거든요.
왜 우리 싸우고 있냐? 뭐냐 이게.
네.
그래서 나는 그 여자들이 그냥 안 가겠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있겠죠.
거기에 받는 스트레스가 있고 또 뭐 동서들끼리 또 비교도 당하고 거기 또 요즘 여자들이 집에서 살림하고 있는 여자들이 없고 거의 다 밖에서 일을 하다가 본인도 조금 쉬어야 되는데 거기 가서 더 심한 노동을 한단 말이에요.
부엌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옛날 추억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고통이 있기 때문에 다시는 또 가기가 싫은 거야 그게. 그래서 갑자기 무조건 가기 싫다는 아닌 거죠.
자, 우리나라 그 부부싸움의 가장 큰 원인으로 1위는 경제적인 이유, 2위는 가사일 배분, 3위는 술 문제, 4위는 시댁 처가 문제, 5위는 육아 문제 등이 꼽혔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성격 차이나 시댁 문제로 인해서 부부싸움을 주로 했다면 최근에 경제적 이유로 많이 싸운다고 합니다. 그게 1위래요.
돈이 없으면 싸우게 돼 있어요.
굉장히 공감하시네요.
예, 저는요.
예.
제 자신하고의 싸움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각 나라의 부부싸움의 원인을 한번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노르웨이 부부싸움의 큰 이유 하나는 기사 보면은 그 성관계.
성관계?
성관계. 갑자기 달라지네요, 우리가.
우리는 죄송한데 본인 생각 아니죠?
아니에요. 기사 봐서 나와요.
성관계가 1위라고.
성관계랑 경제는 같이 있는데 성관계가 갈등이 되는 이유가 둘이의 성욕이 안 맞으면 그 되게 네.
성욕이 안 맞으면요?
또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이제 남자 여자가 이제 성에 대해 솔직히 얘기를 했을 때 이제 문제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평소에 이제 고민하는 게 뭐냐면 아니,
아이, 뭐 전문가예요?
되게 신난 거 아니지?
많이 일어났어요. 아니, 문제가 뭐냐면
저 노르웨이 얘기입니다.
맞춤감도 있긴 있는데 그런데 예를 들어 결혼했는데 어느 날부터는 성관계가 거의 없어지는 거. 그러면은 아직 성욕이 많은 편은 아 이제 사랑을 받지 않구나. 이제 사랑이 없어졌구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제 이혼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성관계가 없어지면. 또 그래서 예를 들어 일본 보면은 일본은 지금 성관계가 없는 부부가 한 40%예요. 근데 그건 노르웨이 입장에서 보면은 이해가 안 가요. 그 성관계가 없어지면 그건 이제 거기서 노력해야 하는데 노력하지 않으니까 그냥 오히려 이혼하는 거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미국 부부들이 싸우는 제일 큰 이유가 되는 게 이제 경제적인 이유예요. 이제 돈 문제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게 돈이 있냐 없냐 문제가 아니라 각자가 생각하는 어떤 지출이나 저축 방법 아니면 그런 거에 관련된 습관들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들 때문에 자기가 지출하는 돈이나 저축하는 돈을 그냥 몰래 몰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네, 비밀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대요.
비밀로 해요, 그럼.
그래서 한 5명 중 1명 정도가 500불 이상의 금액을 이렇게 알려주지 않고 몰래 몰래 이제 지출한 적도 있고.
비자금.
5명 중에 5명.
이게 그냥 거기서 실시한 조사의 응답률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서 6% 정도가 아예 비밀 계좌를 갖고 있거나 비밀 신용카드를 써요. 네.
근데 타일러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도 가상부부를 하고 있지만 돈 쓰는 기준이 완전 달라요. 예, 오빠는 차를 좋아하니까 지금도 좋은 차를 보면 눈이 돌아요.
예.
차 좋아하죠.
근데 저는 차 지금도 경차 타고 다니거든요.
네.
차에는 돈을 안 써요.
관심이 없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여행에 돈을 써요. 저는 여행을 가장 여행하기 위해서 일하고 막 이러니까.
여행은 또 관심이 없는.
오빠는 여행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네네네. 외국 나가서 고생하는 게 싫습니다.
고생이라니.
고생하는 거 뭐가 있어요.
안 맞아요. 아예 안 맞아.
이거는 약간 취미나 취향 차이 때문에 생기는 문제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말하는 거는 뭐 연금 둘 거냐, 주식 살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저축을 할 거냐, 아니면 돈은 쓰기 위해서 버는 거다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죠.
약간 이런 약간 경제관이 문화적으로 되게 다른 사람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게
그것도 달라, 그것도
난 쓰기 위해서 사는 거야. 너 쓰기 위해서 살잖아.
저는 나중을 위해서 조금 모아두는 편이죠. 이 오빠는 무조건 지갑에 있는 돈을 못 봐요.
일부러 가치관을 거리를
저는 쓰죠.
예, 예. 그리고 사업으로 한 방을 노리시고요.
아하.
예.
인생 한 방이죠.
저축이
네?
중국에서는 사실은 부부 둘만 문제가 아니고요. 조금 가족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그것 때문에 갈등 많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중국 일단 지금 다 외국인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뭐 가족 이런 일이 있으면 항상 싸우는 편이에요.
네.
예를 들면 뭐 명절에는 다 외국인이니까 뭐 누구의 집에 가는지 그도 어떻게 보냈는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싸우는 편이고 또 다른 거는 이런 조사 있는데 이혼하는 사람 중에 50% 거의 다 스마트폰 때문에 이혼했다고 해요.
스마트폰?
예. 왜냐면 지금 앱 많잖아요. 앱 통해 이성을 만나거나 바람 피우는 경우도 많고.
되게 심각해요.
예, 또 다른 거는 뭐 기용형처럼 매일매일 게임만 중독자 이런 사람도 있고요.
네.
게임만 만지고 이런 사람도 많고 집에 가서 대화 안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갈등 생기고 나중에 이혼하는 사람도 많다고 해서 조금 다른 나라 조금 다른 편이에요.
이집트는 양쪽의 가족의 싸움 때문에 그 부부 싸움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조사에 따르면 이집트 부부 중에서 21% 정도 가족 간섭 때문에 싸워서 싸움이 심각해서 이혼까지 결심했대요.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가 여기는 우리 아들 집이니까 나는 여기 와서 막 한 몇 주 정도 지내겠다고 <laughs> 지내면서 막 며느리한테 막 쓸데없는 심부름을 시키거나 막 괴롭히거나 그래요. 그래서 싸움이 쉽게 일어나게
하겠다 이거.
너무
미안해 인정?
야, 아니.
이게 안 들리는 아니 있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내 여자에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남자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나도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오래전에 있었어요. 예.
정말 오래됐죠.
예, 최근에는 잘 오진 않아요, 여자들이. 근데 내가 이제 먼저 여자친구 오빠 집에 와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면 알았어 있어. 내가 뭐 한 시간 내로 가니까. 그 갔다 오면 우리 엄마는 그렇게 내 여자친구들한테 마늘을 까라고 그렇게 시켰어. 그래서 맨날 마늘을 까고.
결혼한 것도 아닌데 그냥.
네, 엄마가 그렇게 마늘을 까라고 시켰어.
마트 깐 마늘 파는데요.
네. 근데도 이제 이 고지식한 부모님들은 마늘을 자꾸 그렇게.
아, 비싸서.
까라는 것 말고도 빨아고.
그날 완전 대판 싸운 날이야, 엄마랑. 엄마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여자랑 결혼을 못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마늘이 좀 엄마가 깔아. 엄마가 빻고.
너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니?
죄송한데 엄마가 빠세요. 죄송한데.
이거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집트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이집트에서.
엄마, 네, 마늘. 마늘 까라고 아니면 양파.
시금치 아니에요?
이상하게
어머니가 이집트 여행을 한번 다녀오셨나요?
우리 어머니가 피라미드 사진을 많이 보고 그러니까 봐봐. 마늘이 양파가 뭐야. 까기가 힘들고 눈이 아파.
그렇죠.
향신채 위주로 까라고 하는 인내할 수 있느냐.
예. 근데 이제 어쩌다 혼자.
근데 그건 어머님이 되게 그 여자를 거의 가족처럼 받아들인 거랑 마찬가지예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괴롭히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 괴로운.
놀랄 수 있죠.
그래.
네.
나는 솔직히 여자친구 입장이 아니고 엄마 입장으로 자꾸 되는데.
네.
정말 그거는 마늘을 이제 일부러 시킨 게 아니고 여자들끼리 사실 모이면 뭐 이렇게 하나 까면서 얘기하는 게 재밌어요.
아니,
심심하지도 않고.
저희 엄마는 시키고 들어가십니다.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정수 안 왔니? 내 이따 온다는데, 아우, 그래. 너 마늘 좀 까고 있어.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유가 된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머니들이 질투나요. 우리 아들이 그렇죠.
아들 여자친구에 대해서.
그래서 나는 가서 괴롭혀야겠다 하고 집에 가서 어차피 아들이 엄마한테 혼내거나 엄마 하지 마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아이고야.
저는 그런 부분에서 남자들이 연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엄마와 아내가 있는 동시에 둘이 누가 중요해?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예.
그 아내가 누가 중요해? 그럼 난 네가 중요해. 우리 엄마 됐어. 난 네가 중요해. 네가 더 오래 살 거잖아.
아들아, 누가 중요해?
엄마가 더 중요하죠. 이혼한 말이죠.
여보, 누가 더 중요해?
네가 더 중요해.
근데 벽 뒤에서 엄마 쓱 나타나. 뭐라고? 뭐라고 했니 너? 죄송하지만.
나 그거 애드립을 생각 안 해봤어. 거기에 대한 자료를 생각을 안 해봤어.
너를 둘 다 마늘 깔아.
그런 건 좀 어렵네요. 갑자기 나타나 자식을 많이 낳아야 돼. 자식을 많이 낳아서 해야지.
감사합니다.
그런 거 모를 틈이 없다고.
정수 씨 요즘 마음대로 안 됩니다.
뭐가요?
경제가 너무 힘들어요.
난 아직 괜찮아요. 얼마 전에 검사 받았는데. 숫자가 많아요. 검사했는데 아주 찬란합니다. 예.
아직 건강은 파산하지 않았네요.
건강이 괜찮아요.
원래 그렇게 가야 되는데. 댄스 같은데.
자, 부부싸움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얼마 전에 한 부부가 3억대가 넘는 슈퍼카를 타고 시내 한복판에서 싸움을 벌이는 황당한 부부싸움이 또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각 나라의 황당 부부싸움 사례가 뭐가 있나요?
이탈리아에서 최근에 좀 화제된 거 있는데 어떤 커플이 젊은 커플 결혼하고 3주 후에 바로 이혼했어요.
어머나.
네, 3주 후에.
왜요?
왜 그랬냐면 프랑스 파리로 신혼여행 갔는데 공항 도착하니까 시어머니 또 계시는 거예요.
아니, 물을 뱉어요.
놀랐어요? 약간 서프라이즈. 그때는 그 여자가
무슨 서프라이즈?
그래서 그때가 뭐 여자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신혼여행 같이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일주일 지나고 이혼하기 이혼 요청했어요. 아, 이거 안 되겠구나. 근데 인터넷에서 접했는데 같이 3명 지금 셀카도 있어요. <laughs> 정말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아요. 그런 것도 있고.
마마보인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엄마들이 있어요.
엄마가 있어요. 자, 장위안?
네, 그 앵세가 사람의 그 말을 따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부부가 그것 때문에 이혼했었어요. 왜냐면 어느 날에 그 앵세 그 와이프 앞에서 이상한 말 했었어요. 예를 들면 뭐 자기야. 왜냐면 그 남편이 와이프한테 이런 말 한 적이 없어서 의심이 생겼어요. 물어보더니 집에서 다른 여성이랑 바람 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그 앵세가 그 정인으로 법원에 가서
앵무새가 증인이야?
네네네.
선서.
야, 너 비슷하다. 원숭이 다음 거 찾은 것 같은데?
아, 정수 씨 싫어해.
자기야.
큰 화제 됐었어요.
노르웨이에서는 한 부부는 3번 이혼하고 4번째 다시 결혼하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끼리?
똑같은 사람. 결혼하면 너무나 이혼하고 싶고, 이혼하면 다시 결혼하고 싶고, 계속 그거 반복되는데, 네 번째 우리 다시 결혼하겠다고 하면 신부님이 이제 짜증나고, 뭐 니들은 이게 됐다고 이제는 결혼식을 안 하겠다고.
주의 말씀 뭘 할 거냐고요, 이제. 만나보게 됐는데, 그러면.
그래서 다른 동네에 가서 다른 교회에서 다른 신부님을 찾아서 부탁하고, 뭐 결국 네 번째 결혼하고, 그 이제는 다른 소식 없으니까 행복하게
아마 아직 같이 있는 거.
그래서 같은 사람들끼리 계속 하는 거잖아요.
네네, 같은 사람.
그래도 다행이다.
돌고 돌다 보면 그 남자만한 사람이 또 없는 거죠. 그거 또 결혼하고.
이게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유, 죄송 얘기하지 마요.
지금 이런 걸로 소송 한번 당해봐야 돼.
소름 확 끼쳤어, 지금.
브라질의 그 부부 싸움 때문에 비행기 비상 착륙한 사건이 있었는데, 네, 사실 비행기 돌아오기 전에 그 부부가 이미 싸우고 있었는데 비행기 돌아와서 남자가 더 흥분했어요. 여자랑 싸우는 게 아니고 승무원까지 같이 싸웠어요, 셋이. 그러다 보니 승무원이 너무 무서워해서 기장한테 말해서 결론 그 비행기 내렸고 3시간 동안 모든 승객들이 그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이 여자가 바람 피는 거나 아니면 이 남자가 옛날 여자 남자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근데 너무 흥분해서 이만큼 이 정도 많은 사람들이 피해가 주는.
그래서 얼마나 난리 쳤으면 비상착륙을 하냐.
부부싸움 회향이군요.
여러분들은 지금 세계 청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명절을 보내길 바라는 비정상회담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해서 부부는 싸움을 하여도 화합하기 쉬움을 비유하는 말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네.
전문가들은 싸움의 원인보다는 화해 방법에 따라 부부관계가 사랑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혹은 큰 전쟁의 불씨가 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